배봉산의 맨발 걷기 길입니다. 맨발 걷기 옆에는 운동시설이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세족장입니다. 맨발 걷기 하고 난 뒤에 발을 씻을 수 있는, 세척할 수 있는 세족장. 이쪽으로는 발 지압을 할 수 있는 길도 있습니다. 건강 체험관입니다. 건강 체험관 안에는 자, 여기 혈압 같은 것도 잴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저 키, 몸무게도 잴 수 있는 야간 맨발 걷기. 자, 시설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물을 뿌리기 위해서 스프레이를 다 맨발 걷기 길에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스프레이, 물 뿌리는 호스입니다. 멋집니다. 명품 맨발 걷기 길입니다. 이 배봉산의 맨발 걷기는 산에 있기 때문에 아주 좋고요. 황토가 이게 황산벌에 있는 황토를 깔았답니다. 맨발 걷기 총 길이는요 350m입니다. 맨발 걷기 폭은 2m가 넘습니다. 맨발 걷기를 주야간 할 수 있도록 야간에 불도 들어오고요. 낮에는 햇빛을 가려주는 숲속에서 맨발 걷기를 할 수 있습니다. 서울 야경입니다. 저 멀리 롯데 월드타워가 보이죠?